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배추 심어놓고 이제 첫 추비합니다. 첫 추비나 뭐나. 아이고, 배추 청벌레가 어찌나 많은고 이거 뭐 다 뜯어먹어보네요. 방금 또 이거 북 준다고 올리니까네 두 마리 잡았는데 뜯어먹어 사니까 커질라네, 커질라네. 이래가 뭐 배추가 될란가 안 될란가 참 큰일입니다, 큰일. 올해 심고 난 뒤에 부산서부터 여기 딱 거라더만은 여기 와가 뭐 완전 확 파먹어보고, 그럼 뭐 배추가 뭐 커야 뭐 어떻게 하든가 하지. 큰일이네, 큰일. 우리 요 가운데요 요소 줍니다. 요소 반 주먹 정도 잡아가지고, 아, 이래가 올해 김장이나 할란가. 이 제가 토양 살충을 했거든요. 살충 살균을 했는데 하면서 그때 너무 가물어 가지고 저것 좀 한다고 물을 여기다 많이 줬더만은 물에 토양 살충제가 다 쓸려 내려가는 모양입니다. 거기다 와가지고 또 배추에다 또 했거든요. 배추에도 하고 했는데 이놈들이 밤에 나오면 없어요. 뭐 밤에 나오면 잡는다 하던데 밤에 나오니까 보이지도 않고, 뭐 안 보이는 거 잡을 재주도 없고. 그리고 낮에 아까 요소 뿌린다고 보이. 이 가운데 땅을 파 여기서 청벌레가 나와, 여기서. 아이고, 이거 뭐 다 배추 꼬라지가 이래가지고 다른 사람들은 벌써 떡잎이 쫙 늘어지고 하는데 우리는 뭐 이러 올해 김장이나 할란가 걱정입니다, 걱정. 안 건드린 게 없어요, 안 건드린 게 없어. 아이고, 물론 적어도 먹고 살아야 되지만 이게 뭔고. 올해는 비닐 멀칭 안 하고 일부러 이래 심어 봤거든요. 작년에 하도 무름병 증상이 많이 오는 것 같아 가지고 배추 모종도 이제 파는 데도 없거든요. 그럼 지금 사가 지금 심으면 너무 늦을 끼고. 에이구. 그냥 뭐 고추도 초작을 하더만. 배추까지 라네. 에이. 뭐 이또 뭐 이거라도 해가 심어 먹어야죠. 좀 이따가 요거 추비해 놓고, 추비 다 해놓고 이후에도 토양 살충제를 다시 한번 더 뿌려야 되겠네. 이래가는 뭐 되지도 안 하겠습니다. 뭐 전부 다 안 건드린 게 없어요. 아, 지독한 놈의 새끼들이네. 그래서 약을 적게 치려는데, 요거는 지금 저번에 흰가루 약 뿌려놓은 겁니다. 지금도 비싸 사오고 있는데, 요소 뿌려놓으면 뭐 여러 가지 탄력 받으면 되는데, 탄력 받기 전에 이놈들이 또 뜯어먹어 보면 또 흔들리고. 오늘은 여튼간에 김장이 나갈란가 <laughs> 걱정됩니다. 걱정돼. 아이고. 예, 고맙습니다. 자주 놀러 오십시오.